십일 번. 얘가 자연수가 된대. 계속 등장하고 있죠. 루트 안쪽이 자연수가 된다. 자연수가 된다. 그럼 그 안쪽이 뭐가 돼야 된다고? 제곱수가 돼야 된다고. N제곱 플러스 이십사가 자연수니까 n제곱 플러스 이십사가 어떤 수의 제곱일 거라고. 그지? 그래서 이놈이 등장한 거죠. 이것도 m으로 바꿔줄까? 아니, 그냥 해. 합차를 이용해서 얘네들을 나타내라 라고 했으니까 요식 활용해 달라는 얘기겠지. 이십사 남겨두고 n 넘기면 이십사는 x제곱 마이너스 n제곱. 그래서 x 플러스 n, x 마이너스 n 이런 놈이 된다는 얘기지. 자, 이해됐죠? 마찬가지 n제곱, n제곱, n은 자연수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x도 자연수다라고 보면 되겠지. 이십사가 어떤 두 자연수의 곱으로 나타난다는 것이고, 이때 x 플러스 n은 x 마이너스 n보다 크겠죠. 자연수의 합은 자연수의 차보다 큰 게 당연한 거니까. 됐지. 그래서 이십사 곱하기 일, 이게 다 해보면 돼. 십이 곱하기 이, 팔, 삼, 육, 사 이렇게. 사, 육은 안 되는 거지. 그죠? 요까지인데 여기서 x 플러스 n, x 마이너스 n 둘 다 자연수란 말이야. 하나씩 봅시다. X 플러스 n이 이십사고 x 마이너스 n이 일이면 어떤 문제점이 생겨요? 이걸 두 개 더 했을 때 없애버리면 x가 이분의 이십오가 돼서 자연수가 안 나와요. 자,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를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것도. 음, 그냥 해보니까 안 되던데요. 이런 것보다 아, 중간 과정에서 좀 더 어, 줄일 수 있다면 좋겠지. 봐요. 더했을 때 짝수, 더했, 뺐을 때 홀수야. 어때? 이런 일이 가능한가라는 거지. X와 n이 홀수, 홀수면 짝수 가능해요. 짝수, 짝수면 또 짝수 가능하지. 그지? 홀수, 홀수 더했을 때 짝수, 짝수, 짝수 더했을 때 짝수. 그런데 홀수에서 홀수를 빼면 홀수냐 이거지. 안 되죠. 짝수에서 짝수를 빼면 홀수가 될 수 있냐 이거야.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이런 건 만족하는 자연수는 없다라는 거야. 그지? 자연수인 상태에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예 홀수 개념이 들어가 있는 얘네들은 안 된다. 그지? 될 수 있는 건 이 두 개네요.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n의 개수는 두 개다 라고 대답하면 되겠다.